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년 만에 남북 고위급 회담이 열렸는데요. 조금 전 회의가 타결돼서 공동 보도문이 채택됐다는 소식이 막 들어왔습니다. 남북은 올림픽 대표단 파견과 군사당국 회담 개최에도 합의했다고 합니다. 남북 회담 본부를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봅니다. 자, 송수진 기자, 먼저 공동 보도문 내용부터 전해주실까요?
네, 남북은 오늘 저녁 여덟 시부터 남측 평화의 집에서 종결회의를 진행했는데요. 삼십칠 분여간 협의 결과 공동보도문을 채택했습니다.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남북은 우선 평창올림픽에 북한 대표단이 파견되는 데 합의했습니다. 또 군사당국 회담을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민족 문제는 민족끼리 푼다는 취지의 조항도 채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회담이 순조롭지만은 않았는데요. 리선권 북측 수석대표가 비핵화 언급에 대해서 강한 불만을 표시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리선권 수석대표는 지난 삼 일에 군 통신선을 개통했는데 왜 오늘 개통했냐고 공개했는지에 대해서도 불만을 표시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앞서 남북은 전체 회의와 수석대표 접촉 두 차례, 대표 접촉 세 차례 등 하루 종일 한 시간씩 회의를 한 후 한 시간씩 정회하는 방식으로 회의를 진행해왔습니다.
네, 송 기자, 말씀을 들어보면 오늘 회담이 아주 순조롭지만은 않았던 것 같은데 전체 분위기를 좀 살펴볼까요?
네, 양측은 오전 전체 회의 기조 발언 등을 통해서 서로의 안을 내놓았는데요. 평창올림픽 대표단 파견 규모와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위한 적십자 회담, 또 군사회담 개최 등이 주로 논의됐습니다. 우리는 북측에 평창올림픽에 가능한 많은 대표단 파견과 공동 입장, 또 공동응원단 구성을 제안했고, 이에 대해 북측은 평창올림픽에 대규모 대표단을 파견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고위급 대표단과 민족올림픽위원회 대표단, 선수단은 물론 응원예술단, 참관단, 기자단까지 보내겠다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서해지구 군통신선이 복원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통일부 당국자는 북한이 오늘 회담 중에 서해군 통신선 복원 사실을 알려왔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측이 선로를 점검해보니 오후 두 시쯤 서해지구 군 통신선이 연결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리선권 북측 대표가 불만을 제기한 만큼 정확한 개통 일자에 대해서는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에 따라 서해군 통신선을 통해 남북 군사당국 간 통화가 내일부터는 가능한 상황인데요. 우리 측은 내일 오전 여덟 시부터 군 유선통신을 전, 정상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회담 소식은 들어오는 대로 뉴스 시간 중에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남북회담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